날이 점점 더워지면서 더 향기 좋은 바디워시, 더 개운하고 말끔한 바디워시를 찾아봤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전성분 EWG 1등급 라트르의 바디워시입니다. 천연 바디워시라 아이까지 함께 온 가족이 사용하는 차원이 다른 바디워시예요. 천연 재료로 만들어진 바디워시라 임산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거품 잔여물이 없고 뽀드득 뽀드득 마무리가 깔끔해요. 노폐물 제거에 좋은 난백효소를 사용해 세정력이 좋아요. 피부 표면과 모근 사이 분비되는 체취 성분인 노네날도 테스트 결과 한 번의 샤워만으로 80% 이상 씻겨졌어요. 천연 유래 계면 활성제로 저자극이라 예민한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하고 있어요. 샤워 후 물로 헹굴 때 미끄덩 거림이 덜해서 빠르고 쉽게 샤워를 끝낼 수 있어요. 세라마이드, 판테놀, 글리세린, hyaluronic acid, 녹차 추출물, 호호바씨 오일, 사철 추출물, 장미 추출물 8종 보습 성분이 들어있어 건조하지 않고 샤워 후 보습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여름철 특히 샤워를 하루에도 몇 차례씩 한다면 소량으로 많은 거품을 내고 잘 씻겨지는 라트르 바디워시로 샤워의 질이 달라질 거예요. 핑크핑크한 패키지도 욕실에 두고 사용하기 너무 예뻐요. 향기도 플로럴 향기라 꽃다발 하나 세워둔 것 같은 기분이에요. 샤워할 때 오로지 저만의 휴식 시간인데 좋은 향기로 힐링까지 되는 퍼퓸 바디워시예요. 투명색이고 보기에는 평범해 보이지만 올망졸망 소량으로도 거품이 풍성하게 나오네요. 향기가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Sweet floral 향기라 달콤하면서도 은은한 꽃향기가 끝내줘요. 살짝 머스크 향과 장미향으로 저렴한 바디워시 향기가 아니라 고급스러운 향수 향기를 닮았어요. 기분 좋은 내 살냄새. 뭉게뭉게 거품이 마치 구름처럼 엄청 엄청 잘 만들어져요. 기분 전환하고 싶은 날 거품 목욕 제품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마무리는 기분 좋게 라트로 바디워시로 향기 샤워해야겠어요. 지금까지 두줄이네였습니다. 감사합니다.